안녕하세요. 단발을 사랑하는 디자이너 스완남입니다. 이번에는 3년 동안 머리를 기르시다가 너무 지겨워서 안되겠다 싶어서 단발로 자르신 고객님이신데요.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뒤에 제비추리가 있고 숱이 좀 많은 편이시라 파마를 같이 진행을 해봤습니다. 원래 그전에는 계속 단발만 하시다가 스타일이 너무 국한돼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머리를 좀 길러봤는데 주위의 반응도 안 좋고 고객님도 손질하기 어렵다 라고 말씀을 하셔갖고 이번에 단발 스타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단발 모즈컷 헤어 리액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좀 과감하게 머리를 자르죠. 왜냐면은 이건 두 번 정도 제가 이제 자르지 말라라고 이제 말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발을 하고 싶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게 커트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뒤에 제비추리가 있고 숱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서 파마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파마를 할 때 볼륨 매직이라고 크게 이제 일컫는데요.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제비추리가 있었고 뜨는 모발이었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하는 다운펌식으로 볼륨을 죽여가면서 유화를 했고요. 위에 쪽인 볼륨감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롤 스트레이트 느낌으로 유화를 한 다음에 볼륨 매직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1차 커트 라인을 잡은 후에 질감 처리와 양감 처리를 진행을 한 다음에 파마를 할 때 손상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 숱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파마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볼륨 매직이라고 해서 다같이 똑같이 일률적으로 들어가는 볼륨 매직이 아니라 이 고객님의 모량에 맞고 두상에 맞는 볼륨 매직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시간은 한 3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완성이 된 모습인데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손으로 넘겼을 때 이쁘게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파마를 다 끝내고 나서도 커트를 다시 한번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커트를 다시 한번 보는 이유는 파마를 했을 때 모발의 움직임이 또다시 달라지기 때문에 그 모발의 움직임에 맞춰서 완성된 헤어스타일의 모발의 움직임에 맞춰서 다시 한번 커트를 진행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섬세하게 커트가 진행이 되어야만 에센스를 바르는 것만으로도 스타일을 완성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듯 숱이 다르고 모발이 자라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의 두상과 특성에 맞게끔 커트와 펌이 진행이 돼야지만 손질이 편한 스타일이 완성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숱이 많고 모발이 자라는 방향이 불규칙하다 라고 한다면은 커트도 그렇고 파마도 그렇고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디자이너가 필요합니다. 뭐 인터넷에서 봤던 머리가 이쁘다 생각하면서 그 머리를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또한 그 사진을 갖고 왔을 때 그 머리만 똑같이 해주려고 하는 디자이너가 아니라 자신의 모발에 맞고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해줄 디자이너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런 리스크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상담을 먼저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단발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한 달 반에서 두 달 사이에는 커트를 하셔야 길이감에 따라서 이미지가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이미지가 바뀌질 않길 원하신다면 한 달 반에서 두 달 사이에 커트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모즈컷을 이용한 볼륨 매직 스타일, 긴 머리에서 짧은 스타일로 헤어스타일을 변신하기 위해서는 믿음직한 디자이너가 필요합니다. 단발을 좋아하는 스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